평생학습튜브 열정왕비입니다. 무료 인공지능 네이버 클로바 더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가 없어 녹음할 수가 없고 내 목소리로 녹음하는 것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관심있게 봐주세요. 클로바 더빙은 더빙할 내용을 입력하며 무료로 인공지능이 생생한 목소리로 내레이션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이버 아이디로 들어가서 이용 동의를 하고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네이버에서 이렇게 클로바 더빙, 네, 클로바 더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전체 약간의 동의해야 되겠죠? 네, 여기 보이시나요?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 있죠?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프로젝트명, 저는 열정왕비가 만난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동영상 추가 있죠? 동영상 추가하겠습니다. 네, 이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제가 동영상 짧은 걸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동영상이 지금 업로드 중이죠? 들어왔거든요. 그 다음에 더빙할 내용을 입력해 달라 했거든요. 여기에 효과음도 추가되고 더빙 추가가 가능한데 이 목소리를 미리 들어볼 수 있어요. 아라 목소리는. 더빙할 내용을 안 했죠? 정왕비가 만난 일상의 혁신가들.
열정왕비가 만난 일상의 혁신가들.
열정왕비가 만난 일상의 혁신가들.
열정왕비가 만난 일상의 혁신가들. 열정왕비가 만난 일상의 혁신가들.
네, 들어보셨죠? 여기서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선택하면 되거든요. 다양한 캐릭터 목소리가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효과음도 있어요. 보세요. 효과음도 네, 들어보실게요. 심장박동, 네, 네, 여기 다양한 소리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것도 있죠. 이제 하고 싶은 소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더빙을 추가하고자 하는 위치에 마우스를 옮기거나 시간을 직접 입력해도 됩니다. 제가 여기 이렇게 움직여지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 제가 또 추가해 보겠습니다. 네, 더빙 추가했습니다. 네, 여기 더빙 추가에 아라, 민상, 하준 있잖아요. 다인, 여기 전체 보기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많아요. 지윤도 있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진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호도 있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많죠, 종류가.
2020년 시작합니다. 유튜브 평생학습 맛있고 건강한 평생학습.
평생학습튜브 열정왕비가 만난 일상의 혁신가들.
네, 다 만들어졌으면 오른쪽 아래 보면 다운로드 보이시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영상 파일로 봤죠? 네, 저장하시겠습니까? 어디에 하는지 내 문서에 한다고 했죠? 네.
유튜브 평생학습 맛있고 건강한 평생학습.
평생학습튜브 열정왕비가 만난 일상의 혁신가들.
네. 내 목소리로 녹음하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 마이크가 없어 녹음할 수 없는 분들, 네이버 클로바 더빙 괜찮죠? 한번 다 이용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